안녕하세요. 엄마맘티비입니다. 거울명상 저의 체험담을 얘기해 보려고요. 거울명상 처음 시작했을 때 감정 쏟아내면서 여러 가지 체험을 했어요. 나중에 나눌게요. 요즘 저는 거울명상을 이렇게 해요. 어떨 때는 그냥 멍청하게 거울 앞에 앉아 있어요. 생각이 떠오르면 떠오르는구나. 감정이 올라오면 그 감정을 느껴주고, 아무 감정이 올라오지 않으면 눈썹과 눈썹 사이 보고 앉아 있어요. 이럴 때 눈썹 사이에 보라색 빛이 몽글몽글 올라와 있는 걸 자주 봐요. 특별히 올라오는 감정이 없을 때는 거울 앞에 앉아서 저의 삶에 당면한 일들, 현재 해결해야 되는 일이나 현재 삶을 그대로 고백해요. 최근에는 결제일이 다가오는데 돈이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결제해야 되는데 돈이 부족하다, 돈이 필요하다. 이렇게 현재 상황을 말로 또는 속으로 계속 거울을 보며 말해요. 내 몸도 내 생각도 내 감정도 진정한 내가 아니다. 내 삶은 허상이다. 내 생각이 연출하는 영화다. 나는 무한한 근원의 사랑이다. 나는 관찰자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저의 현 상황을 거울 앞에서 말해요. 어떨 때는 생각지도 않은 과거 일들이 생각나요. 그래서 그 감정을 느껴져요. 하품, 트림, 눈물이 나기도 해요. 이렇게 꾸준히 거울 명상하는 삶을 살다 보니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떠오를 때 머릿속으로는 어쩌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는데 마음은 너무 편안한 거예요. 내가 정말 이렇게 편안해도 되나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요. 마치 이 상황들이 나와 별개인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정말로 관찰자, 제삼자 입장에서 보고 있는 느낌인 거예요. 그런데 정말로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돈이 돌아서 결제를 하게 된 거예요. 물론 거울 명상하면서 어떤 결과를 기대하거나 바라보지는 않아요. 혹 기대가 올라오면 바로 아, 기대가 올라오는구나 하고 느껴져요. 가끔 머리랑 마음이 따로 놀잖아요. 머리로는 이해해야지 용서해야지 하는데 마음이 안 돼서 머리랑 상관없이 화도 나고 짜증도 나잖아요. 머리로는 안 돼! 왜 그래? 이해하기로 했잖아 이러면서요.
그런데 거울 명상을 하니까 머리로는 이걸 해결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이러는데 마음은 머리랑 상관없이 너무 편한 거예요. 마치 해결이 다 된 것처럼요. 시크릿이나 여러 자기계발서들을 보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라고 하잖아요. 그때는 아무리 해결된 상태, 이루어진 상태를 마음으로 온전히 느끼려고 해도 잘 안 됐거든요. 근데 거울 명상하니까 노력 안 해도 저절로 되는 거예요. 그냥 편안해요. 다 잘 된 것처럼요. 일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왠지 그 사람하고 있으면 불편한 거예요. 그 생각이 들 때마다 그 사람이랑 있는 게 불편하다, 불편하다 계속 되뇌면서 그 감정을 충분히 느껴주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만나면 신기하게 너무 편한 거예요. 거울 명상 너무 좋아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거울 명상 책 속 메시지 함께 나눠요. 거울 명상 책은, 아니 김상훈 작가님 책과 유튜브 주옥 같은 말씀은 저의 거울 명상 교과서예요. 그래서 함께 공유해 봅니다. 인생은 내 무의식 속에 억눌려 있는 감정들을 치유하는 여정이다. 내가 치유하지 않으면 내 자손에게 넘어간다. 내 자손이 치유하지 않으면 또 그 자손에게 넘어간다. 아이는 부모의 에너지장 속에서 태어나기 때문이다. 내 에너지장 속에는 치유되지 못한 수많은 감정 에너지들이 억눌려 있다. 이 감정 에너지들은 생명을 가진 인격체들이다. 사람 속의 사람들이다. 그래서 내가 어떤 감정을 억누르며 그 감정이 점점 커지며 사나워진다. 내가 무의식적으로 억눌러 놓은 감정들이 내 에너지장 속에 갇혀버려 인격체들이 되고 이 인격체들이 끊임없이 부정적 생각들을 피어오르게 한다. 그리고 이 부정적 생각들이 부정적 현실을 꾸며낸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부정적 생각들에 시달리는가. 억눌린 감정들을 치유하는 여정은 현실이라는 홀로그램 영화로 꾸며져 내 눈앞에 펼쳐진다. 이것은 내 아픈 감정들이 완전히 치유될 때까지, 그래서 내가 근원의 사랑으로 돌아갈 때까지 등장인물들과 상황을 바꿔가며 내 눈앞에 되풀이해 펼쳐지는 영화다. 내가 아픔을 외면할수록 아픔은 점점 더 커진다. 내가 아픔을 받아들일수록 아픔은 그만큼 더 빨리 치유된다. 내가 아픔을 외면할수록 아픔은 점점 더 커진다. 내가 아픔을 받아들일수록 아픔은 그만큼 더 빨리 치유된다.
아픔을 외면하면 점점 더 커지고 받아들이면 더 빨리 치유된다고 해요. 내가 치유하지 않으면 내 자손에게 넘어가고 내 자손이 치유하지 않으면 또 그 자손에게 넘어간다라는 걸 깨닫고 저는 거울 명상을, 정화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김상훈 작가님께서 고통받는 나는 내 마음속에서 태어났으니 내가 낳은 내 마음의 자식이라고 하셨잖아요. 내가 낳은 자식을 그동안 억눌러 놓고 외면했으니 너무나 고통스러웠던 거죠. 이제 우리가 낳은 수많은 자식들 그냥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안아주면서 살아갔으면 해요. 감사합니다.